자, 오늘의 준비 운동입니다. 자, 플랭크 자세에서 시작하는 준비 운동이거든요. 플랭크 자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플랭크 자세는 일단 설명할게요. 엉-, 허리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 됩니다. 엉덩이와 배와 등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. 그 상태에서 다리를 넓게 벌릴게요. 넓게 벌린 상태에서 내가 몸통을 유지한 채로 한쪽 팔을 당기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바닥에 놓고 반대팔을 당기겠습니다. 오케이, 무릎 꿇고 쉬시고. 자, 이 자세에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한쪽 등이 당겨지면 한쪽 등은 밀어져야 되거든요. 그리고 달리기에서는 이거를 끝전까지 미는 게 아니라 돌아가는 힘을 버티고 있어야지 이 탄력에서 다시 다시 칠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대부분 우리는 당기는 것만 신경 쓰거나 또는 미는 것만 신경 쓰게 되면 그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당길 때 한쪽은 당겨주면서 바닥을 대고 있는 거는 밀어주고 비틀리는 거를 잡고 있는 게 육상하고 아주 닮아 있는 좋은 자세입니다. 그리고 당길 때 대부분 손을 조금 내 명치 쪽으로 또는 배꼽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기시면 어깨가 내려가면서 등을 더 잘 쓸 수가 있는데, 등을 잘 못 쓰시는 분들은 이게 올라가면서 어깨 쪽으로 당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손이 팔꿈치가 더 골반 쪽으로 눌려지면서 확실히 등이 더 당길 수 있는 느낌을 찾습니다. 그리고 반대팔, 확실히 어깨는 기랑 멀리 바닥을 계속 밀고 있어야 돼요. 밀당. 밀고 당기고가 우리 달리기 할 때의 상체의 움직임, 그리고 밀당에서 이 흔들리는 거를 잡아주는 나의 몸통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이 운동도 준비 운동으로 필히 많이 해줘야지 나중에 백 미터 할 때 그리고 달리기를 할 때 상체 힘을 조금 더 잘 쓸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더 시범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다리 벌린 상태에서 당깁니다. 그리고 반대쪽 당깁니다. 그리고 다리 모으시고, 그리고 다리를 앞으로 당깁니다. 이때 중요한 건 항상 아랫배로 당긴다는 느낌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. 최대한 많이, 자기가 최대라고 생각했으면 거기서 딱 두 걸음만 더 걸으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플랭크를 잡은 상태에서 다리 벌리시고 다시 한 번 더 로우. 로우 횟수는 조금 더 늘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다시 다리 모으시고 앞으로 가기. 오케이, 그만하시고. 자, 결국에 달리기는 아주 좋은 운동인 게 상하체의 밸런스, 그리고 그걸 잡아주는 중심, 그리고 달리기는 우리의 걷는 패턴과 비슷하죠. 그래서 꼭 시험이 아니더라도 아주 중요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 동작을 통해서 달리기 할 때 상지 그리고 로테이션을 잡아주는 안티 로테이션의 힘까지 느낄 수 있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.